할렐루야. 시편 십삼 편 일 절로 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인간은 출생 후 육 개월 정도를 전후하여 공포감을 느끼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 이후 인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의 순간까지 우리 인간은 많은 두려움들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 인간의 육체적, 정신적으로 두렵게 하는 대상들이 많이 있고, 또 인간들 하나하나는 자신의 성격과 기질, 그리고 환경과 조건에 따라 실로 다양한 두려움의 대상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또한 정신적인 요인이나 특별한 체험들로 인해 다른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두려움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두려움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 성도들과 세상 사람들 사이에는 서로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가난과 세상적인 실패, 죽음 등이 진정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며 그보다 다른 것들을 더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우리를 알게 모르게 멸망의 깊은 수렁으로 이끌어가는 죄와 사망의 잠이며 우리의 언행과 심사를 하나하나 빠짐없이 살피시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것들에 대한 두려움을 잊지 말고 근신하고 깨어 믿음을 지키며 의를 이루어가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는 지혜롭게 살아가되 하나님 앞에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는 우리 고천재단의 지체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두려움은 세상적인 죽음이 아니라 주님 앞에 범죄하고 주님을 떠나서 어리석게 살아가는 무리들을 보면서 두려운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평생도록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